그래, 그냥 가까운 데서 한번 먹어보자.
짐 놔야 되니까 여기서 먹자.
음, 음. 그러면 여기로 가자. 이거. 음. 아, can I have one noodle? 여기에 골프장이 몇 개가 있더라고.
자, 오늘은 자카르타 골프 마지막 코스 Cengkareng 골프장 이야기 보따리를
어.
마사지 그 8시쯤 여기
풀어볼 거야. 우린 여기를 2025년 3월 7일 차에서 이지하게 예약을 하고 그 앱을 심플하게 불러 골프 앱을 싣고서 고속도로를 30분
그리고 어차피 우리는 술도 마시잖아.
라운드
정도 달렸어.
어, 이따가
Cengkareng 골프장에 도착했어.
11시
와우, 대단한 핵쓰고 해봐.
잠깐만 세우고 있어.
여기야.
골프장은 말이야, 자카르타 공항 옆에 있어서 티샷하고 옆으로 조금만 눈 돌리면 활주로가
여기도 유명해.
여기 약간 거기라니까
보이고 착륙하는 비행기, 이륙하는 비행기, 이 모든 게 보였어.
골든베이.
So hopping. 근데 때로는 너무 시끄러. 이게 약간의 단점이랄까.
오케이, thank you. 어, terima kasih.
코스는 다소 단조로웠지만 적당한 수준의 굴곡과 살짝 난이도 있는 그게 시끄러운 단점들을 커버하는 것 같아. 또 하나의 특이점은 이 골프장은 대품 카트가 있다는 거야. 캐디들이 수동 카트 하나씩 끌고 다니는데 이 또한 단점인 거지. 바로 전동 카트를 타는 팀에게는 앞에 4명의 수동 카트 팀이 있으면 진짜 최악인 거지.
자,
우리 스타트 전에 수동 카트 패스지. 그래서 그나마 원활한 플레이를 했어. 다행이었지. 11번 홀이었던가 티박스에 사람이 없고 그 옆 테이블에 앞팀으로 보이는 인내 할배들 마작을 하고 있고 그 옆에 헷갈린 캐디들.
오케이.
Do you understand this situation? 한국에서는 이해 불가 상황인데 여기는 일상인데 너무도 자연스러운 거야.
여기가 좁아가지고
하이지 유단자고 기사 회생했어. 최종 성적 타이를 이룰지 오늘 골프 기대해봐도 푸 간다 개봉 박부 포프 골프 푸. Until yesterday, Single Jung was ahead by one win and one loss.
샷!
Depending on the result today, Single Jung will be given a huge palm on his shoulders.
Nice! 다 갔다, 다 갔어. Good shot, good shot.
Look forward to today's golf to see the black belt Kokija recovers and achieves the final tie score.
Good shot!
Let's go, 개봉 part 2 성적을 간다 개봉 파투 골프 푸 골프 푸 간다 개봉 파투 골프 푸 골프
Nice! 야, 다 갔어, 다 갔어. 넘었어, 벙커 오버. 야, 엄청난데?
벙커 엄청 딱딱해 보이는데? 단자씨 벙커. 2번 홀 second shot. 화이팅!
골프 푸.
Good shot! Nice out. 멍! 오버!
이거 방향만 좋았으면 괜찮았는데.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 너무 좋고, 그리고 이게 그린 주변까지 이렇게 카트가 진입할 수 있는 골프장은 처음 봤어.
완전히. 그니까, 카트.
이게 좋다. Nice. Nice in! Nice in! Nice in! 오, nice. 더블 보기? 보기. Nice. 야.
Wow!
아이고.
나는 저기서 떨어지던데 나는 여기가 이렇게 됐네.
그러네.
밀려있고 자기 있는 데는 새 거라서.
보기.
보기 보기. 샷! Nice.
잘 잡혔네. 오늘은 많이 잡히네.
응.
좋은데, 근데 저 지형이 undulation도 많고 아기자기 우리 그 한국의 좁은 골프장 그런 느낌이 좀 있네. 그리고 왼쪽에 활주로가 바로 옆에 있는 거야. 비행기가 와, 비행기 소리도 그렇고. 저거 지금 저 비행기 지금 활주로 지금 지나가는 거야.
너무 많이
그래, 왜 이렇게 큰 걸 쳐서 아이언 100만 쳐도 되는데.
난 이쪽으로 사선으로 가려고 그랬더니.
아, 그거 그러면 안 되지.
Good shot. Nice on. 내려온다, 좋다. Good shot.
내려온다. Nice. Nice. 저 선수 저기 자기 자치니까 엄청 좋아하네. 어?
너무 약했다. 그래도 다 굴러오네. <gasps> 오, 여보. 그런데도 다 굴러와.
Nice 파. 보기? 아, 파 four. 어, I'm 더블. 아.
여기.
구름이 저 끝에 구름이 멋있네.
멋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야. 오늘도 사람도 없고 너무 좋네.
그러니까 아까 그 할아버지를 피하기 진짜 잘한 거야.
완전 피하기 잘했어. 황제 골프는.
어.
자카르타 아주 좋은 이미지야.
그러니까.
아주 기분 좋게 치고 간다. 날씨도 good.
그러니까 여기 일단 사람들이 괜찮은 것 같아.
아우, 바람 부는 거 좋아.
이게 만약에 자기 볼이면 내가 진짜 엄청난 파워다. 잘 거지? 커클랜드?
아니, 이거 커클랜드야? Good shot!
오케이. 스톱.
오케이.
여기 여보, 괜히 나가. 고기?
응. 보기 펫.
아.
더블.
샷. Nice.
그렇지. 저 거봐. 지금 자기 120 다 친 거지? 그러면 나는 이걸 쳐야 돼. 아, 너. 오버.
Ambilin, ambilin. Oke. Kiri. Stop. Oke, nice on.
Nice on.
Nice.
Nice par. 합이 좋네. 오늘도 궁합이 좋네.
잘 치면 원래 꼭 좋은 거예요.
지금도 여보 봐봐라. 그 쓴 거 나 좀 봐봐. 쳐봐. 지금 그게 왼쪽을 왼발을 발을 한 반보 정도를 뒤로 더 빼야 돼. 그래, 왼발을 한 반보. 그래, 조금만 더 빼. 조금 더 빼봐. 조금 더 빼봐. 조금 그렇게 빼야 그래야 공이 똑바로 가. Good shot. 볼! <laughs> No problem. <laughs> 어, 괜찮아.
그대와 눈빛을 마주칠 때 내 맘이 따뜻해져. 그대와 손을 잡을 때마다 세상이 아름다워 보여. 길고 긴 밤이 지나가고 빛나는 아침이 왔을 때 그대의 미소를 볼 때마다 나는 웃음을 짓게 돼.
공하나 줘봐. 이거를 쳐봐. 이거 또? 좀 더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지금 자기 생각보다 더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 엄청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게 맞아. 그게. 그게 맞아. 그게.
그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해. 매일 매 순간 감사해. 그대와 함께 걷는 이 길 영원히 계속되길 바래. 바람이 불어와 춥더라도 그대가 있으면 괜찮아.
Nice approach. 오, nice.
어두운 날들이 찾아와도 그대가 곁에 있으니.
Nice. 지금 잡혀도 이거 지금 이런 거는 찍어도 공이 나가잖아.
왼쪽이네. 나 폴인데.
지금 그게.
멋진 홀에서 단자씨 버디 찬스. 예쁘다 이 홀.
그댄 나의 빛이 되어줘. 항상 내 곁에 있어줘.
너무 기네. 올라가야 되네.
그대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쉽지 않아.
어떤 어려움을 이겨낼 거야.
버디 하면 나 오케이 주세요.
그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해. 매일 매 순간 감사해. 그대와 함께 걷는 이 길 영원히 계속되길 바래. 바람이 불어와 춥더라도 그대가 있으면 괜찮아. 어두운 날들이 찾아와도 그대가 곁에 있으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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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Nice! 아우, 웬일이니.
자, 담배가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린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그댄 나의 빛이 되어줘.
저런 거는 잡아야 되는데 저거.
항상 내 곁에 있어줘. 그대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
대박인데. 야, 이게 공항이다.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거야. 그대와 함께 할 수 있어서 행복해. 매일 매 순간 감사해. 그대와 함께 걷는 이 길 영원히 계속되길 바래.
보이는 데서 정말
Romantis. So sweet ya.
자, 아야. 하나, 둘, 그렇게 앞에서 한번 쳐볼래? 저기,
버디 찬스.
아, 버디 찬스. 그러고 해서 컨트롤 해야지. 그 띄우는 거면 스윙이 너무 약해. 오른발에 둬야 된다니까. 오른발에 두고 많이 열고 스윙이 2배. Nice out.
여기서 양파 하겠네. 버디 하면 오케이 줘라.
오케이.
Terus, terus in. Ah.
자, 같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아니 이건 뭔데 어떻게 있잖아.
양파.
그래서 식손에서 나 따버리네.
많이 갔나 봐. 근데 이런 것도 각도 멋있다.
한 방에 잘 나와야 되는데.
그러게 벙커샷 한 번 더 볼까나. 얘 턱이 높으니까 오른발에 들고 많이 열고 스윙 크게 하고, 이거는 한 50, 60을 쳐야 돼. 오른발에 두고 많이 열고 스윙 크게 하고. 아니지, 지금 저 똑바로 봐야지. 핀을 똑바로 보고 왼쪽, 그렇지, 더 열고, 오케이. 스윙 작게 하면 안 돼. 많이 열고, 아, 볼을 가운데 놓으세요. 그리고 스윙을 크게 하세요. 스윙이 약하지. 더 크게 해야지.
맞나요?
지금 스윙의 2배는 해야 돼. 2배.
<laughs> 조심해, 조심해. 옆으로 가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relax. 걔는 그게 여보 경사가 졌으니까 경사를 어깨를 경사를 져야지. 그래야 나가지. 아, 그러니까 이게 스탠스가 어깨가 거기 경사만큼 같이 어깨도 경사를 가져야 그게 나가지. 어깨가 똑바로 서면 안 되고.
Masuk. In ah. Par.
Nice in.
좋아요.
아유, 저 이거 뭐 완벽한 버디 찬스네.
아, 와, 좋다. 그
자, 버디하고 파를 해야 동타고. 여기 세울까?
어느 쪽으로 놓을까요, 뭐?
세울 수 있죠?
앞쪽에다 세울까, 뒤에다 세울까?
뒤에서 한번 봅시다. 얘를 그냥 찍어달라고.
오케이.
Sini
나는 파만 해도 돼.
Terus. Ah. Nice par.
오케이. 연습 마지막 할래? 그냥 집을래?
막골 한타로 졌어.
오늘은 한타로 제가 이겼어요. 2승 1무 2패.
좋아요.
야, 비행기 진짜 많이 보인다.
10만 원하고.
거기는 친척이 간 데는 20만 원 넘게 나왔어.
이게 오리지널 local 음식이라 이게 더 맛있을 수도 있겠다. 응? 생선튀김, 아이고 새우.
얘를 이렇게 여기다
거기다 넣으면 되겠다.
얘를 옆에다. 여기다가 여기 저기 뜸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4박 5일 골프 치느라고, 아, 4박 5일 6박 7일 골프 치느라고 고생하셨고, 2승 1무 2패, 2승 1무 2패로 타이 기록을. 아우, 맛있다. 네, 타이거 새우가 너무 맛있네. 아니야, 이거 먹자. 집에 가서 또 먹자.